또 이거라도 좀 먹여봐야지 뭐. 참 좋아하네 이만큼. 얼마나 양념이 잘 되어 있는지 몰라. 저거 봐. 저 젓갈질 하는 거 좀 봐. 아, 너무 맛있다. 뒤집고 뒤집고 또 뒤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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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뒤집고. 많이 들어가야 돼. 그래야 맛이 있어. 여러분, 저 제가 제가 제 냉면 야, 이 양념을 해가지고 한번 먹으려고 그러다가 딱 쳐다보면 얘는 벌써 그릇이 비었어. 아, 그렇게 소식이라. 아하. 이저 이 메밀이 많이 들어가야 조금 요게 드리고 예비 신부가 이렇게 시댁을 생각해서 또 시아버지께서 이렇게 며느리를 생각해서 이렇게 마음을 썼으니 얼마나 고운 시댁에 대해서 한 말씀 하셔야겠어요.
네, 어, 어머니 아버지 부족하지만은 열심히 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. 이거 예비 신부들이 이렇게 얘기할 때 꼭 뒤가 찡한 게 뭐냐면 친정 어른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저렇게 길러서 보내니까, 그치? 친정 어머니 아버지한테도 한 말씀 하세요.
아, 슬프지만 어, 키워주셔서 감사하고요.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.
예. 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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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봐. 저봐, 저, 이, 거기에 당사자지만 나는 왜 또 꿈쩍꿈쩍 있냐. 당연히 <laughs> 생겨라. 아, 정말 그렇습니다. 뭐 시집이 시집 가서 시댁한테 잘하려고 안 그런 며느리가 어디 있어요. 근데 요즘 인생사 바쁘게 살다 보니까 안 되는 점도 있지만 시어른들께서 잘 사랑해 주시고 또 담아주세요. 자, 노래는 무슨 노래요? 예?
네, 사랑밖에 난 몰라 하겠습니다.
진정하시고 예, 사랑밖에 난 몰라. 박수!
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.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. 얼굴도 아니 몸도 아니 아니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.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.
없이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. 사랑밖에 난 몰라.